안녕하십니까. 통일교육원장 백준기입니다. 세상에는 많은 소리들이 있습니다. 북한산 산자락에 자리하고 있는 이곳 통일교육원에서도 다양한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. 새소리, 바람소리에 계곡의 물소리도 선명하게 들을 수 있고 교육생분들과 우리 직원들, 그리고 등산객들과 이웃 주민들의 소리도 들을 수 있습니다. 모두 사람 사는 세상이 만들어내는 아름답고 평화로운 소리입니다. 저는 닥터헬기에서 나는 소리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닥터헬기가 이착륙할 때 이렇게 풍선 터지는 소리가 나서 민원이 발생하기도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그러나 이 소리는 위기에 빠진 응급 환자를 살리는 생명의 소리입니다. 거친 소음처럼 생각될 수도 있지만 진정 아름답고 평화로운 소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자동차로 가득 찬 도로를 응급차가 지나갈 수 있도록 길을 터주는 시민들의 모습을 볼 때 우리는 함께 사는 세상의 구성원으로서 벅찬 감동을 느낍니다. 하늘을 나는 응급실이라는 닥터헬기 소리를 기꺼이 견디는 우리 역시 서로가 서로에게 감동을 주는 존재입니다. 닥터헬기 소리가 들릴 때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닥터헬기 다음 캠페인을 이어가실 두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재정 경기도 교육감님과 김수복 단국대 총장님을 추천합니다. 함께해 주세요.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. 자, 이제 닥터헬기를 한번 띄워볼까요?